여러분, 독일에서 극장은요, 그냥 공연을 보는 무대가 아닙니다. 뭐랄까, 역사가 반복되는 아주 치열한 싸움의 최전선이라고 할 수 있죠. 파시즘이라는 그 어두운 그림자가 다시 떠오르는 지금 독일 연극계가 어떻게 가장 강력한 저항의 목소리가 되고 있는지 오늘 그 현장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숲이 경탈로 가득할 때 나무에 대한 시를 쓸 수는 없다. 극작가 베르톨트 브레히트의 이 말 정말 강렬하지 않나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어요. 사회가 위기에 처했을 때 예술은 결코 현실을 외면할 수 없다는 것. 바로 이것 때문에 지금 독일 연극계가 다시 싸움에 나선 겁니다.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요, 바로 르몽드 디플로마티크 한국판에 실린 문화평론가 임영진님의 아주 통찰력 있는 기사, 임영진의 문화톡톡, 연극인들이 새로운 극우에 저항하는 방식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의 시선을 따라가면서 독일 연극계의 역사적인 저항부터 오늘날의 투쟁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해요. 먼저 과거 파시즘 시대의 연극을 통해 저항의 뿌리를 찾아보고요. 그리고 오늘날 새로운 극우라는 위협이 대체 뭔지 분석해 볼 겁니다. 이어서 여기에 맞서는 거대한 연대운동 디필렌과 그들의 독특한 저항 방식을 살펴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예술과 민주주의의 미래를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장부터 시작해 볼까요? 과거의 메아리입니다. 지금 독일 무대에서 벌어지는 이 싸움은요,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그 뿌리를 이해하려면 우리는 역사의 가장 어두운 시기였던 천구백삼십 년대로 잠시 시간여행을 떠나야만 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히틀러가 권력을 잡자마자 바로 그 순간부터 연극은 저항의 심장부가 됐던 거예요. 온갖 방해에도 불구하고 무대에 반파시즘 연극을 올렸고, 브레히트 같은 작가들은 작품을 통해서 파시즘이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아주 날카롭게 보여줬죠. 자, 그럼 이제 현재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과거의 그 위협이 오늘날 독일을 위한 대안, 줄여서 에이에프디라는 새로운 극우 정당의 얼굴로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 숫자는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나치 독일이 패망한 이후로 거의 팔십 년 동안 독일에서 극우 정당이 주요 주의 제일당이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그 금기가 깨진 겁니다. 이건 그냥 선거에서 이겼다, 졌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독일 민주주의 전체에 울리는 거대한 경고음 같은 거죠. 그럼 에이에프디는 어떻게 문화를 공격할까요? 이게 아주 교묘하고 또 체계적입니다. 먼저 진정한 독일인이라는 이상한 기준을 들이밀면서 다양성을 부정하고요. 예술 지원금을 칼처럼 휘두르면서 자기들 입맛에 맞지 않는 예술가들의 입을 막으려고 합니다. 심지어 지원받는 사람들 명단을 내놓으라고 하면서 노골적으로 정치적 통제를 하려고 하죠. 이건 명백히 예술의 자유를 질식시키려는 시도입니다.
자, 이렇게 암울한 상황에서 예술계는 그냥 당하고만 있었을까요? 천만에요. 바로 여기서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예술계 스스로가 조직한 아주 거대한 집단적 저항운동이 등장하거든요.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디필렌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다수라는 뜻인데 이름 그대로예요. 극우 세력에 맞서기 위해서 독일의 수많은 문화기관들이 하나로 똘똘 뭉친 연대 네트워크죠. 약 사천오백 개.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감이 오시나요? 동네의 작은 갤러리부터 아주 큰 국립 오페라하우스까지 말 그대로 독일 문화계가 장르나 규모를 가리지 않고 총출동한 겁니다. 극우가 우리와 너희를 나누려고 할 때 그들은 다수의 힘으로 연대해서 맞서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디필렌의 정신입니다. 예술은 자유로워야 한다. 당연한 말 같죠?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연대는 특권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것이다. 이 말이 정말 중요합니다. 에이에프디가 말하는 그 배타적인 민족주의의 정면으로 아니다 라고 선언하는 거죠. 예술의 자유는 결국 우리 모두의 자유와 연결되어 있다는 걸 힘주어 말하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이 거대한 연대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싸우고 있을까요? 오늘날의 도전에 맞서서 정치 연극이 어떻게 진화했는지 그 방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일단 역사적으로 유명한 방법부터 볼게요. 바로 브레히트의 서사극인데요. 이건 관객이 주인공한테 막 감정이입해서 우는 걸 일부러 막는 거예요. 대신 한 발짝 떨어져서 어, 저 상황 왜 저렇지? 하고 냉철하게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비판적인 시각을 갖게 하는 게 목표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간 훨씬 더 적극적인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아우구스토 보알의 연극인데요. 이건 관객을 그냥 구경꾼으로 두지 않아요. 아예 무대 위로 끌어올려서 문제 상황을 직접 바꿔보게 하는 변화의 주인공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자, 이 두 가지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브레히트는 관객한테 생각할 거리를 던져줬다면 보알은 아예 행동을 연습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에서 직접 해보세요로 바뀐 거죠. 관찰자에서 참여자로, 사유에서 행동의 리허설로. 이게 바로 오늘날 저항 방식의 핵심적인 변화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좀 더 시야를 넓혀서 이런 문화적인 저항을 가능하게 하는 더 큰 틀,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물론 이런 움직임이 그냥 맨땅에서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다행히 독일에는 예술의 자유를 보장하는 헌법이 굳건히 버티고 있고요. 또 살아있는 민주주의 같은 정부 프로그램을 통해서 교육 현장에서부터 극단주의에 맞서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역사의 아이러니가 느껴지는 지점이 있어요. 과거에 브레히트 같은 수많은 예술가들을 쫓아냈던 나라, 바로 그 독일이 지금은 전 세계에서 독재와 억압을 피해온 예술가들의 가장 중요한 피난처가 됐다는 사실입니다. 박해의 땅에서 보호의 땅으로, 정말 극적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 망명 예술가들이 지금 독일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권위주의가 얼마나 무서운지 직접 겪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독일 사회가 벌이는 자유에 대한 토론에 누구보다 예민하고 중요한 목소리를 더해주고 있는 겁니다. 연출가 밀로 라우의 이 한마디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꿰뚫는 것 같습니다. 연극은 세상을 묘사하기 위한 게 아니라 바꾸기 위한 것이다. 더 이상 현실을 비추는 거울에 머무는 게 아니라 현실을 바꾸는 망치가 되겠다는 선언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고 싶습니다. 예술의 역할은 과연 세상을 그저 비추는 거울일까요? 아니면 세상을 다시 만드는 망치일까요? 독일 연극계의 치열한 싸움은 바로 우리 모두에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